안녕하세요, 길우기루입니다. 오늘은 첫 대회인데요. 대회 개최식을 하는데 참가하는 팀들이 모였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대회 여는 것 같네요. 신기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하재모 자문위원장님과 함께 모든 자문위원장님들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시합을 시작하는데요. 네, 저는 교체 선수로 들어갔습니다. 예. 사실 썸네일에선 썸, 센터백이라고 했는데요. 사실 센터백의 줄임말이 센터 벤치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한기루입니다. 네, 양측 팀 선수들이 네, 하나씩 모여가지고 기합을 주고받는 모습이네요. 네, 굉장히 치열한데요. 다들 승리를 위한 열망이 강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야, 이걸 들어가네요. 오, 골 넣나요? 아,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습니다. 예. 네, 몸싸움이 점점 과격해지네요. 어우, 결국 파울이 나왔습니다. 헤딩골, 어! 아, 오! 아, 네, 아쉽습니다. 어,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어, 아, 어! 아하, 골을 결국 내줘버렸네요. 하지만 아직 포기하기에는 이릅니다. 이야, 침투 봐라. 토레스다, 토레스. 야, 와, 골 넣었습니다. 오.
Hey, 세레모니, 세레모니.
아, 아깝게도 세레모니나 하시지 않았네요. 아. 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비록 한 골로 먹혔지만 다시 추격했습니다.
안 먹어도 뭐 저기 먹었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야, 다들 잘했습니다. 네, 이제 저, 저도 이제 한, 한 번만 뛰어보겠습니다. 네.
경기 초반에 준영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시합은 끝나지 않았는걸요? <laughs> 분명 저를 잊지 않았을 겁니다.
봐가지고 내가 앞이다 하는 사람은 퍼스트 far post로 잘라야 돼.
넵, 넵 자르겠습니다. 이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아직 교체로 사용될 예정인가봐요.
이야, 스루패스. 네, 이거는 지단이었죠? 지단? 어, 찬스가 왔습니다. 슛! 슛! 야, 안타깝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좋은 퍼포먼스였습니다. 이야, 이건 패스 마스터네요. 와, 이거 미들진에서 공격진으로 공을 뿌려주는 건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공격진에서 수없이 많은 찬스들이 생기고 있네요. 야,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예. 자, 크로스! 아, 아깝습니다. 아, 결국 비교적 찬스가 많이 없었던 상대팀에서 골을 넣고 말았습니다. 사실 경기 내용 자체는 피다에프씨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저는 아무래도 어, 후반전에 교체 투입될 것 같아서요. 그 전에 일단은 네, 몸을 풀어줄 겸 네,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아우, 맛있네요. 감독님이 저를 꼭 써주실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몸을 풀어주고 하고 있겠습니다. 히히, 기대가 됩니다. 메뉴가 양념치킨이었는데요. 어, 맛있더라고요. 도시락인데도 되게 육즙이 살아있는 맛이었습니다. 따봉! 좋아, 시작됐습니다. 네, 저도 이제 몸을 슬슬 풀어야겠습니다. 예. 아, 시작부터 네, 계속 찬스가 나오고 있네요.
어, 그냥 갔어? 왜, 왜 갔어?
자, 골! 자, 골! 골 넣었나? 골! 어, 들어갔나요? 아, 안 들어갔네요. 아쉽습니다. 아, 중간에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서 갔다 온 사이에 저희 팀이 골을 넣었네요. 어, 근데 왜, 아, 이 장면을 못 찍은 게 너무 아쉽네요. 아, 야, 센스 있는 터치. 야, 센스 있는 터치. 야, 이게 칠 부 리그 팀 맞나요? 자, 패스. 앞으로 갑니다. 패스. 골! 아, 아깝습니다. 치고 나가는 적 패스. 자, 달려갑니다. 자, 다시 패스. 중거리 슛! 이야, 아깝습니다. 어, 벌써 끝났네요. 어, 아, 저는 이제 마지막 세트에 들어갈 예정인가 봅니다.
아, 아 마지막 세트는 아니고요. 아, 마지막 세트 교체 투입될 예정인가봐요. 아, 이건 제가 찼으면 넣었을 텐데 아깝습니다. 야, 로빙스로 패스. 자, 윙어 뜁니다. 뜁니다. 슛, 슛, 슛. 아, 아, 아깝습니다. 자, 다시, 다시, 다시. 크로스. 헤딩. 아, 아깝습니다. 자, 패스 뿌려줄 공간 찾습니다. 자, 야, 침투 스루 패스, 침투 스루 패스입니다. 아, 아깝네요. 자, 크로스 올라왔죠? 헤딩이죠? 골 나왔습니다! 와, 기어코 집어넣습니다. 이야, 시원하게 들어가네요. 오, 패스합니다. 야, 침투! 아, 아깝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았어요, 패스가. 자, 피다이티 감독님, 저 언제 교체되나요? 우와, 골 넣었습니다. 야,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수없이 많은 관중석에서 환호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 휘슬을 끝으로, 네, 아, 경기가 끝나는데요. 네. 감독님, 저는 언제 교체 투입되나요? 네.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는 비록 센터 벤치로서 포지션을 계속 앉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또 경기를 지켜보면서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